또 한번 쳐줘. 하나, 둘, 셋. 오케이.
음, 음,
시작해 봅시다. 어젯밤 어떠셨는지.
어제 괜찮았지 날씨?
음. 날씨 좋았어. 음, 조금 추웠어. 어.
날씨,
<laughs> 응.
날씨는 좋았는데 추웠던 건 거지?
어, 어, 그치.
어, 응가 좀만 기다려.
어, 어,
아빠 요거 좀 하고. 바쁘다. 내 딸이야.
음.
자기소개 한마디씩 해줘.
나는 뭐 다둥이 아빠고.
나는 어, 라면 만들고 있어.
뭐야, 라면 피피엘이야?
어, 피피엘. <laughs> 어, 어, 음.
<laughs> 뭐야, 갑자기 홍보야?
라면 말고도 또 하잖아.
어, 그치. 삼겹살도 굽고, 어, 사이트도 만들고. 근데 지금은 중요한 게 있어.
뭔데?
캠핑용품 만들려고.
덕현아, 딸이 똥 마렵대.
어, 어?
일로 와봐봐. 똥 마려워?
아주 존재감 있게 들어왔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편,
음,
자연스러워.
편집을 잘할 거니까.
음.
편집을 안 할 거니까.
어, <laughs>
아,
리얼타임. 라방으로.
그치.
정말 리얼, 브랜드 이름 간다, 야.
어, 어, 그치.
리얼하게 간다, 리얼하게.
리얼 캠퍼지.
기존에 나왔던 제품들이 조금 있긴 한데, 뭐 여기에서 뭐 개선해서 만든 것도 좀 있는 부분도 있고, 기존 거의 장점을 살려서 만든 것도 좀 있는데, 중요한 게 이제 바람 막아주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화로대의 위치에 따라서 이제 열이 대류를 하는 거거든. 그렇다 보면 그 공간에서 좀 따뜻하게 해주는 역할을 가장 많이 하는데, 일단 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좀 크지. 어, 뭐 등산객들이 바람막이 입는다고 생각하면 돼. 어, 바람 막아주는 게 꽤 크거든. 그리고 또 캠핑장 특히 노지에서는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춥단 말이야. 어, 그런 역할을 되게 많이 해주지. 그리고 기존 타프보다는 뭐 일단 비나 가장 중요한 건 열. 열에 좀 강하지.
이거 왜 만들었어?
일단은 만든 거는 기존에 쓰시는 분들이 있어. 근데 일본에서 이걸 대부분 대행업체에서 주, 주문을 하시는데 기본 단가 너무 비싸더라고.
음, 음,
이게 일본에서 구입하는 게 한 이십칠만 원?
음,
어머니 이거 다 오디오가 들어와요 지금. 일단은 이게 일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만 원이고, 어, 수입 대행까지 해가지고 운임하게 되면 삼십만 원이 넘는 제품인데, 그렇게 비싸게 주고 사용할 제품은 아니거든. 음.
음.
그렇다고 일본 제품이 엄청나게 퀄리티가 좋은 것도 아니고. 음.
맞아. 나도, 음, 우연히한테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
그래서 만들게 된 거야.
너무 비싸더라고, 솔직히.
음, 너무 비싸지.
어, 어,
그래서 일단 만들게 된 거였는데 좋은 거 같아. 근데 대부분 이제 대부분 천이다 보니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하거든.
음, 음,
그 천적인 부분은 써보면 알겠지만 적당한 거리 내에서는 충분히 열 대류도 생기고, 음, 좋은 것 같아. 쟤는 또 여자친구랑 통화 중인 거냐?
음.
여기는 아주 그냥 난장판이구나.
<laughs> 어.
<laughs> 난장판.
어.
응? 똥 다 쌌다고? 환장하겠네. 나 다둥이 아빠야.
어.
나 똥, 똥 좀 닦이고 올게.
어.
어? 어?
어.
어떻게 뭐 좀, 똥 좀 닦았어?
아, 야, 엄청 많이 쌌어. 아나콘다, 아나콘다. 역시 내 딸도 노지, 노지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노지 오지 즐기는 사람들 아니면 별로 필요 없는 장비인가?
꼭 그렇지만 않아.
음.
대부분 감성 감성 하잖아. 그거는 이제 캠핑 취향의 차이인 거니까 뭐, 뭐가 정답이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 대부분 이건 많이 노지에서 많이 쓰시니까 감성도 보여주고
음. 음.
음.
실용성도 두 가지를 다 잡으려고 하는 거니까.
음. 난 이게 좋은 게 이 나무 그냥 잘라서 걸어놨잖아.
음.
음.
난 이런 감성이 좋은 것 같아.
원래는 그러면은 그 폴대나 뭐 그게 없는 거야?
기본적으로 다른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폴대가 있는 건 못 봤고, 대부분 요거 문화가 어쨌든 미국 부시 문화 같은 bushcraft에서 온 건데, 대부분 최소한의 장비로 현장에 가가지고 현장에 있는 물건들, 특히 뭐 자연에서 쓸 수 있는 것들을 이용해서 쓰는 거라서 뭐 저렇게 많이 쓰시기도 하지. 어.
음.
처음 목적은 그 바람을 막아주는 화로대 주변에 세워놓는단 말이야.
음.
어. 그렇게 되면 그 열이 대류를 하기 때문에 반사판이라고 보면 돼. 어. 그렇게 되면 가장 이해하기 쉽지. 그리고 내가 제품 원가를 따져보니까 그 정도만큼의 payback을 주, 줄여, 들여서 일본 제품을 굳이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서 만든 거였고.
음.
일단 팩은 세 개 있어야 돼. 어떤 팩이든 상관은 없어. 일반 이런 팩도 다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 단조팩이 가장 좋아. 단조팩 같은 경우에는 단단해가지고 휘지가 않거든. 자, 로고 보면 이게 위쪽이거든? 이 로고가 위로 오게끔 쫙 펴봐. 일단 펴. 그럼 이렇게 마름모 꼴이 나와. 그러면 첫 번째는 엿다가 로고 반대쪽에 있는 데다 꽂아줘.
음.
응. 링이 보이지?
음.
그래서 팩도 너무 큰 걸 쓰면 안 돼. 음. 망치가 있어서 망치로 떼도 되고, 이렇게 마, 많이 물렀을 때는 등산화 신고 그냥 꾹 눌러줘. 응. 이렇게 꾹 눌러. 너무 세게 눌리지 말고 대충. 대충만 밖에. 그리고 뭐 근처에 있는 나무를 사용하면 가장 이쁘게 피팅이 되는데, 나무의 길이는 똑같아.
음.
어.
여기.
어, 전체 총 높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그렇게 맞춰서 주위에 있는 웬만하면 이제 골, 굴절이 없는 걸로 세팅을 하고, 이걸 찾아가서 잘랐다 싶으면 좌측이든 우측이든 상관이 없어.
음.
하나 꽂아.
음.
응, 똑같아. 망치로 때려도 되고 발로 밟아도 돼.
음. 음.
여기도?
응? 아니, 거긴 잠깐만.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 홈이 있어. 여기다가 놔. 응.
음, 그러니까 두 군데만 받고 가운데 홈.
그렇지. 그러면 여기서 텐션 값을 네가 보, 음. 보면 돼.
음, 음,
그리고 나서 이 텐션에 맞게 저기가 거의 비슷하게 대칭 되는 대로 봐.
음,
그러면 저 끝, 꼭지점에 이 꼭지점에서 딱 떨어지는 점이 있을 거야.
음, 음.
이때는 망치나 도끼 같은 거 쓰시는 분들은 쳐 그냥. 응.
너무 쉬운데?
끝이야. 그리고 대부분 진막이 오다가 대부분 랜턴을 많이 쓰시거든? 이 나무를 고를 때 좀 이렇게 고리가 있는 거. 그러면 이제 페트로막스라던가 테라핀 랜턴 같은 거 여기다 걸어 놓으면 세팅이 이쁘게 떨어지지. 봐봐, 지금 바람이 모여가지고 이 안에 이제 뭉쳐 있잖아.
음,
지금은 이건 약간 왜 덜려 있냐면 아까 내가 뒤쪽에 발, 발로 했었을 때 제대로 끝까지 안 물린 거야. 내려가야 돼.
음,
응. 끝까지 먹으면 아마 텐션 감이 조금 달라질 거란 말이지.
음,
그러면 이쪽 빼가지고 맞춰. 그럼 팽팽해지잖아.
음,
뭐 쉬워. 이렇게 치면 돼. 응. 그럼 끝나는 거야. 그리고 중간중간에 핀이 있어요.
음. 그러네.
어, 혹시나 이제 어, 조금 더 당겨가지고 공간을 확보하실 분들은, 아니면 바람이 너무 많이 불 때는 하나 더 박아주셔야 되는데, 웬만한 바람은 요 정도 세 개 갖고는 충분해.
여기 또 박아줄 수가 있네. 음, 음, 음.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시고 캠핑장 가서도 요즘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핫한 데는 아예 뭐 자리 잡기가 뭐 한 달 전 예약해도 힘들다고 하시는데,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어, 꼭 전기가 없다고 해가지고 다 힘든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본인들이 스터디 좀 하시고 필요한 장비들만 잘 갖고 있는 걸로 세팅하시면 노지에서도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으니까, 거기에 쓸 수 있는 제품들을 만들, 만들려고 저희도 하는 거니까, 뭐 외국에서 썼던 제품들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뭐 한국에서 맞게끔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뭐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나는 캠핑은 감성인 것 같아. 그래서 어, 감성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제품들 많이 만들어서 어, 공유하고 싶고 많은, 많은 사람들이 많이 썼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런 감성들이 어, 캠핑에 묻어나고 전파될 수 있도록 코로나 말고 어, 그랬으면 좋겠어.
알겠어. 날 풀리면 노지에서 뵙죠.
오케이, 좋아.